하루를 여는 일 분 묵상. 유턴의 때. 헤롯은 이복 동생 빌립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아내로 취했다. 세례 요한은 이들의 부도덕하고 악한 행실을 공개적으로 책망했고, 이에 헤롯은 세례 요한을 옥에 가두었다. 헤롯은 세례 요한의 책망에 양심의 찔림을 느끼고 괴로워했다. 하지만 그의 문제는 그런 괴로움에도 자신의 행실을 돌이키지 않았다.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 그를 책망하시고 그의 양심을 괴롭게 하심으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 하지만 그는 이런 기회들을 놓치고 결국 의로운 자를 죽이는 죄까지 저질렀다. 우리도 때로 욕망에 이끌려 죄를 지을 때가 있다. 하나님은 그때 우리를 책망하시고 징계하신다. 주님이 징계하실 때 가볍게 여기지도 낙심하지도 말 것은 그 징계가 오히려 우리에게는 변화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변화의 기회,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반드시 돌이켜야 한다. 유턴을 잊지 마라.